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제자들과 함께 기드론 시내 건너편으로 나가시니 그곳에 동산이 있는데 제자들과 함께 들어가시니라. 그곳은 가끔 예수께서 제자들과 모이시는 곳이므로 예수를 파는 유다도 그곳을 알더라. 유다가 군대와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에게서 얻은 아랫사람들을 데리고 등과 횃불과 무기를 가지고 그리로 오는지라. 예수께서 그 당할 일을 다 아시고 나아가 이르시되,
너희가 누구를 찾느냐?
나사렛 예수라.
내가 그니라.
그를 파는 유다도 그들과 함께 섰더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내가 그니라 하실 때에 그들이 물러가서 땅에 엎드러지는지라. 이에 다시
누구를 찾느냐?
나사렛 예수라.
너희에게 내가 그니라 하였으니 나를 찾거든 이 사람들이 가는 것은 용납하라.
하시니 이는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자 중에서 하나도 잃지 아니하였사옵나이다.
하신 말씀을 응하게 하려 함이로라. 이에 시몬 베드로가 칼을 가졌는데 그것을 빼어 대제사장의 종을 쳐서 오른편 귀를 베어버리니 그 종의 이름은 말고라.
칼을 칼집에 꽂으라. 아버지께서 주신 잔을 내가 마시지 아니하겠느냐?
아, 요한복음은 예수님께서 잡히시고 고난을 당하시고 죽으시는 것이 그저 우연히 일어난 사건이거나 아니면 예수님께서 억지로 어쩔 수 없이 감당한 그런 사건이라고 언급을 하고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아들로서 예수님께서는 자발적인 행동으로 잡히시고 고난을 당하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십자가에서 죽으시기까지 복종하셨다는 것을 여기에 사실에 초점을 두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자신이 가셔야 할 길이 어떤 길인가에 대해서 모르신 것이 아니라 처음부터 분명히 아시고 오직 좌우로 한눈 팔지 않고 십자가를 향해서 앞만 바라보고 걸어가셨습니다. 그것도 매우 의지적으로 그 길을 공격적으로 걸어가셨죠. 처음부터 죽으실 때까지 완전하게 자신의 사명만 감당하셨던 그 모습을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도 그렇지만 요한복음도 그 사실에 집중을 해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이런 모습을 보면서 우리도 이런 예수님과 같은 모습으로 신앙생활을 해야 되는구나 라는 교훈을 얻게 되죠.
예수님께서 자신이 어떤 일을 하셔야 되는지, 어떤 길을 걸어가셔야 되는지 분명히 아시고 매우 의지적으로 그 길을 걸어가심으로써 중요한 것은 예수님이 제자들을 보호하고 계신다는 겁니다. 그리고 쓸데없는 희생도 막으시는 거죠. 베드로가 예수님을 위한다는 명분으로 말고의 귀를 칼로 무력으로 잘라버리는 등 그러한 거친 행동, 예수님 편에서는 아무런 의미도 없는 그러한 오히려 하나님 나라의 사명을 방해하는 그런 일들을 자꾸 어리석은 제자들이 보이려고 할 때 그때마다 예수님은 그것을 일거에 막으심으로 예수님께서 왜 고난받으시고 잡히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시는지 쓸데없는 희생을 다 물리치시면서 오직 한 길로만 걸어가시는 모습을 우리가 지금 읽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것을 볼 때 우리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예수님의 뒤를 이어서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신자의 길을 제자도로서 걸어가야 되는데, 그 말은 이왕 믿을 거면 억지로 끌려가는 신앙이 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처럼 자발적인 신앙 고백으로 저는 목사로서, 여러분은 성도로서, 장로요, 집사요, 권사님으로서 모두가 다 자발적인 그러한 헌신의 신앙 고백으로 이 하루를 잘 십자가 인생을 살아내시는 그런 복음의 한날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어차피 주의 길을 우리가 따라 걸어가는 것이라면 앞장서서 주님의 일에 순종하고 봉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것이 은혜입니다, 여러분. 그럴 때 성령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 나를 통해 강력하게 역사하신다는 것을 우리가 절로 깨닫고 처음부터 모든 과정들 끝날 때까지 신령한 기쁨으로 일을 감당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런 신앙의 삶을 오늘 또 살아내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될 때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교회는 말 많고 탈 많은 죄인들이 다양한 기질의 사람들이 모인 곳인데 우리가 앞장서서 자발적으로 희생하며 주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질 때 쓸데없는 교회 안에서의 갈등이나 소모전을 확실하게 줄여나갈 수가 있고 주님께만 영광을 올려드릴 수 있는 그런 공동체로서의 삶을 살 수가 있다는 거, 여러분 꼭 우리가 기억을 하고 오늘 또 주님처럼 각자의 신앙 인생을 공동체 이름으로 잘 살아내시는 이 하루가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죠. 어차피 신앙의 길을 걸어가는 것이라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기쁘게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는 그런 신앙을 살자, 그 말입니다. 오늘 이 우리가 교독했던 본문 말씀을 읽으면서 여러분 기도하실 때 그런 고백을 드리십시오. 하나님, 나에게 자발적인 마음으로 희생이 필요한 곳에 희생하게 하시고 봉사가 필요한 곳에 내가 헌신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신령한 기쁨으로 이 땅을 섬겨나가게 하소서. 가정에서든 직장에서든 교회에서든 내가 그렇게 살아가는 당신의 제자가 되기 원한다고 기도하시는 새벽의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성령님은 어떻게 하신다고요? 구체적으로 나와 함께 하신다는 거, 그리고 나에게 권능을 주신다는 거, 위로해 주시고 은혜와 힘을 주신다는 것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이렇게 홀로 신앙생활하지 마시고 주님과 동행하시는 외롭지 않은 이 하루의 신앙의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에 군대와 천부장과 유대인의 아랫사람들이 예수를 잡아 결박하여 먼저 안나스에게로 끌고 가니 안나스는 그 해의 대제사장인 가야바의 장인이라. 가야바는 유대인들에게 한 사람이 백성을 위하여 죽는 것이 유익하다고 권고하던 자라라. 시몬 베드로와 또 다른 제자 한 사람이 예수를 따르니 이 제자는 대제사장과 아는 사람이라. 예수와 함께 대제사장의 집들에 들어가고 베드로는 문 밖에 서 있는지라. 대제사장을 아는 그 다른 제자가 나가서 문 지키는 여자에게 말하여 베드로를 데리고 들어오니 문 지키는 여종이 베드로에게
너도 이 사람의 제자 중 하나가 아니냐?
나는 아니라.
그때가 추운 고로 종과 아랫사람들이 불을 피우고 서서 쬐니 베드로도 함께 서서 쬐더라.
어, 베드로는 예수님께서 잡히셔서 어, 끌려가시는 그 현장에 함께 있었죠. 그런데 사건이 일어나고 맙니다. 어떤 사건입니까? 대제사장의 어린 여종 앞에서 예수님을 그만 부인해 버리고 말죠. 예수님께서 잡히시던 밤, 음, 베드로는 아주 열혈 당원이었기 때문에 품에 숨겨서 차고 있던 칼을 끄집어내어서 그 칼을 휘두르면서 어떻게 해서라도 예수님을 지키려고 했던 순수한 사람, 그만큼 무지했던 성격 급했던 베드로였는데 그만 허망하게도 한순간에 한낱 어린 여종의 추궁 앞에서 예수님을 저주하면서까지 부인하고 자신도 절대로 예수님의 제자가 아니다 거듭해서 부인해버리는 그런 기가 막힌 사건이 우리가 알고 있는 대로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이 이 베드로의 치부를, 이 사건을 기록을 하고 있는데 이 기록을 통해서 우리가 무엇을 볼 수가 있을까요? 인간의 약함입니다. 그 누구라도 예외가 아니에요. 인간의 연약함을 하나님께서는 통달하고 계세요. 그래서 그 사실을 숨기지 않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람은요, 가만히 보면 대단하지 않아요. 언뜻 봤을 때는 야, 저 사람 대단하다. 오, 정말 대단한데? 그런 생각이 들 수 있죠.
그런데 가만히 보면요, 그 누구도 별 볼 일 없어요. 다 그냥 허접합니다. 연약한 것이 여러분 사람입니다. 아무리 대단해 보이는 사람도 가만히 보십시오. 어느 한순간 작은 보잘것없는 일에 실수를 하고 그것 때문에 넘어지는 경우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우리 주변에서 많이 볼 수 있는 겁니다. 유명한 종교인이나 정치인들이 그 이름에 걸맞는 유명세와는 달리 매우 작은 스캔들 하나 때문에 수십 년간 쌓아왔던 그 공적의 자리에서 부끄럽게 떠나버릴 수밖에 없는 그런 모습들이 뉴스에서도 우리 주변에 들려오는 소식을 통해서도 우리는 많이 들어볼 수가 있는 거죠. 참으로 허다한 것입니다. 이처럼 인간이라는 것은 절대로 신뢰할 수 있는 대상이 아니라는 거, 여러분 오늘 말씀 앞에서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사람은요, 절대로 믿을 대상이 아닙니다. 그저 퍼주는 사랑의 대상일 뿐이에요. 사랑을 제공하시고 받을 생각도 하지 말고 작든지 적든지 천하든 귀하든지 간에 내가 신자로서 예수 이름으로 그저 이 사람에게는 필요한 대로 이거 베풀고 저 사람에게는 저거 필요한 대로 저거 공급해드리고 받을 생각도 하지 말고 잊어버리십시오. 그럴 때 내 마음에 시험도 안 들고 섭섭함도 없고 여전히 하나님이 이런 나를 기뻐하시는 그 신앙의 기쁨으로 우리는 살 수가 있는 겁니다. 사람은요, 대단하지 않아요. 절대로 믿을 수 있는 신뢰의 대상이 아니고 오늘 이 하루도 오직 우리에게 유일한 소망이 되시는 분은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여러분 새벽 기도의 고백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여러분 자신이든지 주변의 타인이든지 간에 지나치게 사람을 의지하는 것, 그럴 수 있죠. 그것은 뭐 나쁜 게 아니죠. 하지만 사람을 신뢰하는 것은 냉정하게 말하면 성경적이지 않아요. 이 사실을 여러분 명심하십시오. 그것은 비성경적입니다. 예수님께 나의 믿음의 헌신, 신앙의 정절, 이런 충성을 다짐할 때도 여러분의 믿음과 신앙을 의지하지 마세요. 야, 내가 대단하진 않아도 이 정도 기도하고 교회에 함께하고 신앙을 지킨다? 야, 그래도 좀 있어 보이지 않아? 이 정도 같으면은 나는 좀 그래도 신앙생활 잘하는 것 같은데? 여러분, 그 생각을 내려놓으십시오. 그래야만이 마귀의 유혹에 우리가 넘어가지 않습니다. 여러분 스스로의 신앙에 대해서도 만족하지 마시고 자랑하지 마시고 다른 사람들의 나보다 나은 점을 볼 때도 그 사람을 너무 대단하게 여기지 마십시오. 우리 모두는 연약한 존재에 불과할 뿐입니다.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베드로가 품에 품었던 칼을 빼서 말고의 귀를 자를 만큼 그 정도로 열혈당원이었습니다.
그랬던 그가 그 어린 여종 앞에서, 그 여종의 한두 마디 추궁 앞에서 벌벌벌 사시나무 떨듯이 떨면서 예수님을 저주하면서 부인하고 자신의 제자의 신분도 부정해버리는 기가 막힌 이 완전 극한에 대조되는 모습을 한 사람이 보이고 있다는 것. 여러분, 그게 우리의 본 모습이라는 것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나도 의지하지 말고 다른 사람도 너무 대단하게 이기지 말고 오직 주님의 도우심만 의지하시는 새벽 기도가 되시고, 오늘 또 오직 은혜로만 잘 살아내시는 영육간의 제자로서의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아주 작아 보이는 그 일들이 내 인생과 삶을 한 방에 그냥 무너뜨릴 수도 있다는 이 성경의 경고를 여러분 기억하시고, 나의 약함을 두고 주님, 오늘 또 나를 불쌍히 여겨 주십시오. 긍휼히 여겨 주십시오. 나는 주님의 은혜가 아니면 살 수 없습니다. 이 기도만 드리셔도 돼요. 여러분의 그 한마디의 그 한숨, 주여 라고 내뱉는 그 한마디 안에 인생의 모든 내용들이 다 압축되어 있잖아요. 주님은 아십니다. 그저 기도할 때 아버지라고 부르십시오. 주님이라고 불러보십시오. 그것만으로도 어떤 면에서는 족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만 나에게 임한다면 오늘 또 나는 믿음으로 잘 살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나의 약함을 두고 불쌍히 여겨달라고 오늘 또 기도하시고 강하신 주님만 의지하고 내가 할 것은 그저 말씀대로 깨닫는 대로 순종하겠습니다. 하나님 나에게 그 믿음 달라고. 그래서 오늘 또 하나님의 뜻만 이루어 드리는 그런 제자도의 삶, 신자의 이 하루의 삶이 되시기를, 이 은혜가 우리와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의 길을 기꺼이 걸어가신 주님을 오늘 또 제자로서 우리가 온전히 따르게 하시옵소서. 옳은 길이라면 억지로가 아니라 즐거운 마음으로 자기를 부인하며 자기의 십자가를 지는 제자도의 삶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공든 탑도 하루아침에 무너질 수 있다는 교훈을 기억하고 언제나 주님 앞에서 조심하며 두렵고 떨림으로 나에게 주신 구원을 오늘 또 이루어 나가는 귀한 신앙의 하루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또 여러분, 악한 바이러스에 우리가 노출되지 않게 하시고, 아픈 자는 예수 이름으로 치유가 일어나게 하시고, 낙심한 자는 예수 이름으로 회복되게 하시고 모든 우울증이 떠나가게 하시고 모든 약한 것들이 예수 이름으로 다시 강해지는 역사가 오늘도 충만하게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대로 될 줄로 믿습니다. 성령님, 이 새벽의 기도에도 우리의 기도에 힘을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